터키가 왜 이렇게 유명해졌느냐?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외국인들이 터키에 가서 수술을 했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검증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실제로 한 사람들, 루니, 뭐 그 다음에 축구 선수들 중에 굉장히 유명한 선수들, 많은 선수들이 터키에 가서 수술을 직접 받았습니다. 근데 여기에는 그것 때문에 아, 축구 선수들, 유명한 사람들이 저쪽에 가가지고 터키에 가가지고 수술했으니까 수술을 잘하는 거 아닌가? 안전한 거 아닌가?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는데, 일단은 외국인들은 한국에 오는 비용, 한국의 그 비행기 싹 플러스 모발이식 비용이 더 비싸니까 뭣도 모르고 그들도 그냥 터키에 가서 하니까 그게 그냥 유명해진 것 뿐이야. 우리는 한국인이고 한국에서 수술이 기술력이 터키보다 훨씬 좋다면 우리는 구태여 거기까지 가지 말고 내 머리카락, 내 시간, 내 돈 여러 가지를 했었을 때 만족감을 느끼려면은 당연히 잘하는 곳에서 해야 되고, 천만 원이든 이천만 원이든 수술이라고 하면 내 몸에 분명히 이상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안정적이어야 된다 라는 생각이 저는 굉장히 커요. 그렇기 때문에 터키보다 무조건 한국에서 수술을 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음, 파이팅! 음.